안녕하세요. 삼월 이십팔일 육 차 주간 브리핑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봄날인데 꽃샘추위와 심한 일교차로 몸살 걸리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코로나 확진자도 많이 발생하고 면역력 안 떨어지게 모두 조심하세요. 이번 주 소식입니다. 고 용담 안점순 할머니 사 주기 추모제가 수요일인 삼십 일 오전 열 시에 수원연화장에서 있습니다. 일본군의 만행을 증언하며 일본군 성노예 문제운동에 적극적으로 나서셨던 할머니는 이천십사 년 오월 수원올림픽공원에 평화비가 세워진 후에는 일본군 성노예 피해 할머니 지원단체인 수원평화나비와 함께하며 평화활동가, 여성인권활동가로 활동하시다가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 구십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제주 사삼 제칠십사 주년을 맞아 사삼 추념 전시인 동백이 피엄수다가 내일 삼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서울 인사아트 프라자에서 열리는데 우리 계승사업회 운영위원인 이수진 보리아트 명인 작가의 작품이 전시되니 날 잡아서 서울로 나들이 한번 떠나시죠. 또한 사삼 제칠십사 주년 추념식은 사월 삼일 일요일 열한 시에 서대문 형무소 어울쉼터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우리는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 참사를 기억합니다. 세월호 참사 팔 주기 수원지역 추진위원회에서는 세월호 참사 팔 주기를 맞아 삼백네 명의 희생자를 추모하며 책임자 처벌과 진실규명으로 안전한 사회를 위한 우리의 약속을 위해 수원 시민들과 단체들의 마음을 모아 세월호 참사 팔 주기를 기억하고 행동하고자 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정권 교체 시기인 요즘 참으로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오월 십일 정권이 교체되면 이십 일 후에는 육 일 지방선거입니다. 여러분, 민주진영의 단결로 육 일 지방선거에서 적폐 세력의 집권을 저지합시다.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